점을 기자분들께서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는 국민의 보편적 서비스의 침해, 그다음에 노동자의 안전을 위한 안전성에 큰 위해가 되고 있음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우정사업본부 대책 기자 촉구 기자회견에 저희들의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점에 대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공무원의 복무규정에 근거하여 매년 발생하는 연가를 2월 저축하는 연가저축 제도가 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연가저축 제도로 인해 현장 공무원들 12월 퇴직, 공로연수와 7월에 퇴직, 6월에 공로연수를 포함하여 많게는 1년, 적게는 8개월 이상에 대한 인력에 대한 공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민주우체국본부는 앞으로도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개선하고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국민의 행복 메신저 집배원들의 저축된 연가는 타기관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예비 인력이 없는 집배원의 저축연가는 해가 갈수록 늘어가고 있습니다. 2023년까지 집배원의 1인당 평균 8.6일, 앞서서도 많은 분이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이 누적 총 연가 일수가, 연가 시간도 아닙니다. 연가 일수가 14만 806일에 달합니다. 가늠할 수 없는 이런 숫자의 연가가 저축되어 있으며 올해는 이 숫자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평소 연가 사용이 어려운 집배원들은 어쩔 수 없이 정년을 앞두고 다년간 쌓여있는 저축연가를 한꺼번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인력 공백은 남아있는 집배원들에게 큰 어려움입니다. 우체국에서 집배원이 부족하다는 것은 곧 다른 집배원이 자신의 업무와 더불어 부족한 집배원의 몫을 해야 하는 겸배가 발생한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행히도 그동안 전국민주우체본부가 지속적으로 요구해왔던 정년퇴직자의 누적된 저축연가 사용 시 인력 충원에 대해서 최근 인사혁신처가 인사 자율성 제고 종합계획의 일환으로 정년 전 연가와 공로연수를 연속해서 사용하는 경우 시작일로부터 결원을 보충할 수 있는 국가공무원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런 대책이 집배원 정년퇴직으로 인한 인력 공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평소 연가를 사용하지 못해 쌓여가는 집배원들에게는 연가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